엄청난 이슈를 항상 몰고 다녔던 아프리카 대통령 비제이 철구가 그동안의 상근 예비역을 마치고 오월 십오일 전역을 하게 되었습니다. 복무 중에 필리핀에 가서 카지노를 출입하기도 하며 논란을 끝없이 이어갔는데요. 네티즌들은 철구가 어떻게 복귀각을 잡으며 돌아올지 관심이 쏠려 있습니다. 그동안 있었던 수많은 사건 사고들을 정리해보았습니다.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비제이로 활동하기 전 스타 프로게이머로 활동한 경력이 있지만 가망이 안 보이자 빠르게 은퇴를 합니다. 그 후 아프리카 방송을 시작했는데요. 극초반에는 차분한 방송을 했지만 시청자들이 별다른 반응을 보이지 않자 그야말로 자본이 낳은 괴물, 잔악계가 되어버렸습니다. 별풍선 백 개만 받아도 최근 방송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을 정도의 어마어마한 해자 리액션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면서 점점 자극적인 방송을 이어갔는데요. 그러다 선을 넘는 행동을 해서 뉴스에까지 나오게 됩니다. 철구는 본격적으로 자극적인 방송을 하면서 선을 넘는 행동을 해 이를 보다 못한 아프리카 운영진은 영구정지를 먹이게 되는데요. 그동안 별풍선을 받기 위한 리액션으로 일명 뇌성을 지르며 간장을 머리에 붓거나 닭도리탕을 얼굴에 부어버리는 등 자기 자신을 학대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그러다가 이천십이 년에 김길태의 강간살인 사건이 났을 무렵 이를 연상시키는 퍼포먼스로 문제가 되었습니다. 칼을 든 듯한 모습으로 상의를 탈의한 채 모자를 쓰고 강간을 하는 리액션을 했습니다. 그 후에도 그 영상을 유튜브 채널 홍보를 위해 방송에서 여러 번 송출했는데요. 이로 인해 첫 번째 영구정지를 당했고 이런 퍼포먼스에 대해 공식적으로 사과를 한 적은 없지만 후에 상당히 후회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방송 복귀 후 두 번째 방송 정지를 당한 사건이었습니다. 이천십사 년에 벌어진 일로 이 일은 엠비씨 지상파에서 집중적으로 보도되기도 했습니다. 철구가 중학생들에게 무릎을 꿇게 하고 간장을 들이부어버린 사건인데요. 이 부분은 엠비씨의 악의적인 편집이 있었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방송에서 해당 중학생들은 비제이를 하고 싶다며 무작정 철구가 방송하는 스튜디오를 찾아왔는데요. 처음에는 거부했지만 결국에는 불닭볶음면 빨리 먹기 내기를 하는 조건으로 출연을 허락했습니다. 지는 쪽이 간장을 뒤집어 쓰는 것으로 사전에 협의를 하고 정당하게 철구가 이겼지만 엠비씨에서는 이러한 부분은 보도되지 않았습니다. 영구정지를 당하면서 페이스북에 철구는 해명글을 남겼는데요. 중학생들이 벌칙을 당하고 뛰쳐나가는 부분까지 모두 대본으로 사전에 합의가 되어 있었으며 방송이 끝나고 나선 아이들을 씻기고 옷을 갈아입힌 뒤 각자 십만 원씩 나눠주며 집으로 데려다 주었다고 합니다. 학대는 전혀 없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학생들과 그런 컨텐츠를 기획했다는 점은 반성한다는 의사를 밝혀 이 사건은 오히려 철구의 이미지가 좋아지는 사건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 부분은 도저히 변명의 여지가 없는 논란인 것 같습니다. 이천십칠 년 다시 한번 방송에 복귀하여 한창 방송을 하고 있을 무렵 철구가 스타 해설 방송을 진행하던 도중 시청자 한 명이 별풍선 오백십팔 개를 쐈는데요. 이에 철구는 반사적으로 폭동개라며 소리쳤습니다. 당시 수많은 시청자가 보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별다른 논란이 되지 않다가 일주일 정도 후에 여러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이슈가 되었는데요. 그동안 철구가 일베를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의심스러운 여론에 불을 지피게 되었습니다. 철구는 평소 방송에서 진보 정치인들의 정책에 공감을 하기도 하며 일베와는 지속적으로 선을 긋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유튜브에는 해당 방송 장면을 편집해서 올리고 별다른 해명이나 사과문도 없이 계속해서 방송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그러다 폭동계 발언 이 개월 뒤 본격적으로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에 퍼지기 시작했고 실시간 검색어에도 올라갔는데요. 이 문제에 대해서 별다른 해명을 하지 않고 있었지만 일 년 뒤 전남대 근처에 자신의 이름을 딴 피씨방 프랜차이즈가 오픈을 하게 되면서 또다시 이 문제가 수면 위로 올라왔습니다. 그때가 돼서야 사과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이러한 사과의 진정성을 느끼지 못한 사람들은 피씨방 오픈을 저지하기 위해 민원을 넣기 시작했고 끝내 철구 피씨방은 상표명을 바꾸게 됩니다. 또한 가장 최근에는 군복무를 하던 도중 해외 카지노를 출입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큰 논란이 되었는데요. 법적으로는 허용이 되는 수준의 도박을 했다고 알려져 군 내부에서도 간단한 징계를 받는 것으로 넘어갔습니다. 하지만 철구는 지속적인 도박을 해왔으며 방송에서 부인 지혜는 Yes or No 컨텐츠 진행 중 철구가 카지노에서 십억 가까이 날렸다고 밝혀 또다시 여론이 나빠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외에도 강은비 머리채 논란, 아이 논란, 인종차별 논란 등 수많은 논란이 있었지만 다 담을 수 없을 것 같아 핵심적인 부분만 정리해보았는데요. 끊임없는 이슈에도 약 이 년여 만에 돌아오는 철구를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는 것 같습니다. 철구 복귀와 관련해서 외질혜는 잠시 가족들과 휴식 시간을 가진 후 복귀를 할 것이라며 공식적으로 발표했는데요. 앞으로는 큰 논란 없는 방송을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